네네.
무늬오징어 이렇게 인기가 높은 이유 중에 하나가 맛이 엄청 좋다는 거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런데 우리 맛있는 무늬오징어를 철수해서 집에 있는 가족들하고 같이 이렇게 맛보려면 낚은 후에 보관을 철저하게 해줘야 되거든요.
네네. 네. 네네. 그렇죠.
싱싱하게 오래 보관하려고 하면 피빼기 즉석에서 해주는 게 낫죠.
네네. 네네. 즉석에서 뭐 살아있는 상태에서 바로 피빼기를 해주시면 선도가 높아서 집에 가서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죠.
네.
자, 지금 바로 이제 막 올라온 무늬오징어입니다. 지금 살아 있는데요. 자, 요 무늬오징어 이렇게 신경을 절단하는 방법 뭐 직접 시범 보여주십시오.
피빼기용 칼이 따로 있는데 뭐 없으시면 이런 합사가위나 이용하셔서 여기 상단에 찌르고
예, 예, 예.
잘라주시면 한 방에 하얗게 변합니다. 이게
지금 신경 절단이 되면 바로 그 부분이 색상이 한 방에 변하는 거죠.
네네네.
자, 원래는 이, 예, 예,
다리 부위도 하는데 다리는 뭐 어차피 회로 잘 안 드시니까 몸통만 하셔도 되고, 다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눈 미간 사이를
예, 예, 예. 아, 눈과 눈 사이.
찔러 주시면.
아, 그렇네요. 한 방에 이렇게 색깔이 변하면서요. 이렇게 돼버리면 무늬오징어가 더 이상 먹물도 쏘지 않고 움직이지 않고 하기 때문에 깔끔하게 보관할 수도 있습니다. 자, 무늬오징어 에깅 하시는 분들은 요 동영상 보시고요. 낚은 후에는 즉석에서 바로 이렇게 신경절단 해주시고 보관을 하면 철수 후에 집에 가서도 맛있는 무늬오징어 회를 우리 가족들하고 같이 즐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부산 기장 대변항, 예, 죽도 갯바위고요. 앞에 계신 분은 우리 라팔라 필드 테스터 최진현 씨입니다.